자, 이제 6번을 보시면 선거에 대한 얘기인데 election, 선거는 are an important part of a political system in many countries. 많은 나라에서 정치적 시스템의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Both for government, 정부나 and for many groups within and between country, 그 나라 이내에 있는 혹은 나라 사이에 있는 많은 그룹들에게 있어서 어쨌든 가장 중요한 부분, 정치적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왜 and가 되느냐? 앞에 있는 both 때문에 그렇죠? Both A and B, A, B 둘 다 요 단어 때문에 그렇죠. 자, 2번 people, 사람들은요, vote, 투표합니다. For the leaders of their national government and their local government. 그들의 중앙 정부와 그들의 지역 정부의 리더, 지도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their staff representative on the boards of large organization, 큰 조직체의 그 이사회에 대한 그들의 직원 대표들을 뽑기 위해서 and 그리고 the leaders of their professional society, 그 전문가 협회의 리더들을 뽑기 위해서 그들은 vote, 투표를 합니다. 병렬 구조로 1번, 2번, 3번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voting, 투표라는 건요. is believed to, 뭐뭐하다고 여겨집니다. Be believed to 부정사. Deliver representative, 그 대표들을 deliver, 배출한다고 여겨집니다. 자, 어떤 대표요? Who are anchored somewhat to the wishes of their electorate, 그들의 유권자들의 소망에 어느 정도 anchored, 기반을 두고 있는 그 대표들을 배출한다라고 여겨집니다. As such, 그러므로 voting, 투표는 is seen as, be seen as, 뭐뭐로 여겨지다. A vital input, 필수적 투입으로 여겨집니다. In, 뭐에 있어서요? Discovering, in ing, 뭐뭐 할 때 discovering the material interest of the voting population, 그 투표 집단의 구체적 관심사를 발견할 때 필수적 투입으로서 투표라는 것이 여겨지게 됩니다. 왜? 그 유권자들, 그 누군가를 뽑는 그 투표를 하는 유권자들이 그냥 뽑는 게 아니라 그 유권자들의 소망을 가장 많이 반영을 해줄 수 있는 대표를 뽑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여겨진대요. 자, 문법적인 걸 좀 보시면 voting is believed to 이렇게 들어갔는데 be delivered to 부정사, 뭐뭐 할 것으로 여겨진다. 그래서 be believed. 그 다음에 who are, 주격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앞에 주격관계대명사의 동사수는 앞에 있는 선행사 수를 따라가는데 representatives 복수로 들어갔죠. 그러니까 are이 들어가야지 맞고요.
그 다음에 voting is seen as, be seen as 뭐뭐로 여겨지다. 선생님, 그냥 see 쓰면 안 되나요? 이 be seen as가 뭐에서 나온 말이냐면 이거에서 나온 말이에요. See A as B, A를 B로 여기다. 원래 이거에서 나온 건데 이걸 그대로 써버리게 되면 as가 나올 게 아니라 뭐가 나왔어야 돼요? A가 들어갔어야죠. 목적어가 여기 있었어야죠. 근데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는 see A as B를 무슨 작업을 했기 때문에, 수동 작업을 했기 때문에 얘가 날아가고 be seen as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in discovered냐 discovering이냐, 당연히 discovering이 맞아요. 전치사 in 뒤에 목적어로 ing의 동명사. 자, 3번. 자, voting 투표는요. is therefore 그러므로 something 무언가입니다. 어떤 무언가냐? 그 that부터 여기 있는 encourage까지 가로로 묶이죠. That government 정부가 generally 일반적으로 wish to encourage 장려하기를 원하는 바로 그 무언가입니다. 권장하고자 하는. And 그리고 policy maker 정책 입안자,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도 may be asked to recommend, be asked to 부정사 뭐뭐 하도록 요청받다. intervention 권고하도록 요청을 받을지 몰라요. 어떤 권고요? That would increase voter turnout 그 투표율, voter turnout 투표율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러한 증가시키도록 할 수 있는 그러한 권고를 recommend 요청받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투표가 이제 정치 시스템 내에서 가장 큰 부분이기 때문에. 자, some country 얼마의 나라들 such as Australia 호주와 같은 얼마의 나라들은 fine 벌금을 부과합니다. citizen 시민들에게. 자, 어떤 시민들이요? Who does do 당연히 do가 맞아요. 왜? 선행사가 citizens 복수기 때문에 do. Do not vote 투표를 하지 않은 바로 그 시민들에게 벌금을 부과합니다. And 그리고 other others, others. 우리 앞에서도 보셨었죠? Some others 숫자 범위가 없는 다수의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얼마의 사람들은 뭐뭐하고 다른 얼마의 사람들은 뭐뭐한다. Others 다른 사람들은 simply 그죠? Set up 아, 다른 나라들이겠죠. 여기서 others는 other country의 줄임말이겠죠. 다른 나라들은 그저 set up polling places 투표소를 설치하고 and entreat 목적어 to 부정사, 여기서 entreat가 2번이 되겠죠. 병렬 구조로. 그리고 그냥 간청합니다. People 사람들에게 to come 와 달라고, 투표하러 와 달라고 그냥 간청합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들은, 즉 호주와 같은 나라들은 투표를 안 하면 벌금을 받고 다른 어떤 나라들은 그냥 투표소만 세워놓고 와서 투표하세요 라고 독려하기만 한대요. 그래서 entreat 목적어 to부정사 요거는 좀 기억하시고. 그래서 투표에 관한 얘기였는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문법적인 것만 좀 잘 확인하시고.